어디 갔나? 어디 갔나 우리 길슨 형. 어디 가셨나요? 빨리도 갔네. 멀리 갔나? 아니네, 저기 있네. 저기 있어. 저기 있네. 아이고, 아이고야. 아유, 나무가. 자, 다 왔다. 다 왔어. 다 왔어. 여기도 참 좋아, 느낌이. 그지 않아요? 약간 그 침엽수림 느낌이 있죠? 약간 영국 느낌 나? 이국적인 느낌이 나죠. 자,
앞에가 자꾸 뜨거뜨거 소리 나니까 불안하다. 괜찮겠지?
안 괜찮을 수도 있고 안 괜찮을 수도 있고.
괜찮지? XC 온다.
아, 신나는 다운힐이에요. 신나는 다운힐. 너도 나도 신나게 엄마 아빠 손잡고 하는 우리 다운힐.
아, 날씨가 좋습니다. 아침에 오늘 온도 한 12도 정도 되고요. 약간 바람막이가 필요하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고. 길성이 형은 지금 앞 자전거 앞바퀴 스포크가 부러졌어요. 하나가. 아까 올라오던 세인트 브레이크가 효과가 확실히 있는 것 같죠? 자, 속도 좀 줄이고. 아까 요게 딱 그 뭐지? 요거를 막 어마어마한 속도로 내려오는 거죠, 다운힐 선수들은. 아, 따가워! 얼굴 빗방망이 한 대 맞았습니다. 아, 따가워, 따가워, 따가워. 따갑지만, 아, 따가워! 와우! 청명한 가을 하늘과 이 자전거 라이딩은 정말 그 궁합이 잘 맞는 삼겹살에 볶은 김치를 같이 먹는 느낌이죠. 그때 약간 식은 흰 쌀밥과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마늘, 그리고 시원한 소주 한 잔이 있어야 완성되는 삼겹살 구이. 오늘은 길성이 형과 함께하는 맛있는 자전거 여행. <laughs> 이렇게 좀 보시는 분들도 지루하지 않게.
돼지입니까?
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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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아, EXO를 타고 로드로 갈까? 아, 고민이네. 여기서 그냥 올라가서 올라로 가야 되는지, EXO를 타고 로드로 빨리 집에 가는지. 아, 뭐가 빠를까? 뭐가 더 재밌을까?
어허, 낙엽이 많아졌어요. 이거 1년 동안 이쪽 바라산 일대는 낙엽이 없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. 진짜 뭐랄까, 1년 내내 낙엽이 치워지지가 않아. 그래서 이제 가을 정도 돼서 치워질라 그러면 또 올해 새로운 낙엽이 떨어지죠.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? 이런 쓸데없는 소리 듣고 싶지 않다고요? 그러려면은 뭐 방법은 하나예요. 그쵸? 길성 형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돌파력 있게 타주면 우리가 어허 좋아요. 오늘 탄 것 중에서 이 부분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 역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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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바짝 붙는 것도 기술이네. 대실형이 그렇게 타는 게 기술입니다. 그것도 바짝 붙는 게 기술입니다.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노면을 읽을 수가 없어요, 뒤에 있을 사람은. 그래서 멀리감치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 저 사람도 봐야 되고 내 노면도 봐야 되고. 근데 그 사람은 또 어떻게 해요? 그 사람은 그냥 뭐 그냥 타는 거지라고 할 거예요, 아마. 그죠? 그냥 잘 타는 거예요. 태어날 때부터 그냥 잘 타는 사람인 거예요, 그런 사람은. 그죠?
예.
클리어.